네, 오늘 시그널픽에서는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참고인으로 출석해 소신 발언으로 화제를 일으켰던 정수경 변호사를 모시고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본인 소개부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서울시립대에서 법학을 전공했고 사법시험을 통해서 49회 사법시험을 붙어서 39기 연수원을 수료하고 바로 변호사로 일을 해왔습니다.
예.
변호사 한 16년 차 되고요. 2012년도에 그 법무부가 피해자를 위한 성폭력 피해자를 위한 국선 변호사 제도를 운영하면서 그 변호사로 지원해서 그러한 피해자 변호사로서 되게 경력도 있습니다.
네.
오래 하고 있습니다.
성폭력 피해자를 위한 국선 변호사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네, 맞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영상 보셨을 것 같은데 저희가 영상으로 보고 시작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국감 때 얘기를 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이걸 한번 보시고 계속해서 인터뷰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사권 조정하실 때 뭐라고 약속하셨나요? 일반 국민들에게 아무런 해가 없을 거라고 약속하시지 않으셨습니까? 여러분들께서 만약 범죄 피해자로서 이따위의 불송치 결정문을 받으신다면 여러분 납득하실 수 있겠습니까? 여기에 계신 분들은 권력 있으시고 지위 있으시고 돈도 있으시고 변호사도 많으시기 때문에 이러한 취급을 당하지 않으시겠지만 지금의 많은 형사사건의 고소인들은 이러한 결과를 보고 있습니다. 변호사가 국선 변호사가 있는 사건도 이러할진대 다른 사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수사권 조정에 대해서 약속하신 이후에 누가 이러한 사태를 책임지셨습니까? 저 같은 변호사들 잘 먹고 잘 살라고, 그러니까 변호사 없이 고소하지 말라고 이런 법을 만드셨습니까? 정말 감사하지 않습니다.
정수경 참고인 발언을 중단합니다.
저희가 잠깐 이제 보여드렸는데 하실 말씀은 다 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마지막에 보니까 추미애 법사위원장이 발언을 중단시켜가지고 좀 끝났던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좀 어떠셨나요?
네.
못다한 말이 있으셨나요?
못다한 말은 그거였어요. 그 현재 수사의 기간이, 그러니까 고소인으로서 범죄 피해자로서는 수사가 검찰까지 가야 수사가 종결되는 거잖아요.
예.
수사의 기간이 검경 수사권 조정 이전보다는 체감적으로 훨씬 많이 늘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검사가 필요하다고 생각돼서 보완 수사를, 기본적인 보완 수사를 내리면 경찰에서 그 보완 수사를 한다고 2달 플러스 알파가 걸립니다.
예.
크고 작은 굉장히 중요하고 어려운 수사가 아니라 하더라도. 그러면 또 그 사건이 검찰로 오면 검찰에서 2달 플러스 알파가 걸립니다.
네.
그러면 그냥 과거에 검사가 수사의 종결권을 가지고 바로바로 경찰에 지시하고 보완을 할 것을 요청하는 시스템에 비해서는 현저하게 수사 기간이 늘어났고 그것으로 인해서 느끼는 피해자들, 범죄 피해자들의 불안감과 피로도는 상당히 큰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좀 더 얘기하고 싶었지만 <laughs> 발언이 막혔습니다.
네. 발언이 막히셨어요.
네.
일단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이 얘기인데요. 정수경 변호사께서 하신 말 중에 검찰의 우산을 뺏으려면 경찰의 우산을 더 크게 하거나 다른 수단을 둬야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지금 이렇게 검찰 수사권만 뺏는 상황이 된다면은 우려하시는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 이런 거잖아요.
아니, 수사의 목적이 뭐예요? 어떤 사람을, 범죄 혐의가 있는 사람을 잘 수사해서 그 사람이 형사 재판 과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도록 하는 것이 수사의 목적이잖아요.
예.
그러면 굉장히 수사가 잘 이루어져야 합니다. 천재 검사, 천재 판사가 있어도 제대로 수사가 되지 않은 사건을 법정에서 유죄 판결하기는 어려워요.
네.
그런데 일단은 검경 수사권 조정 이후 너무 성의 없는 불송치의 그런 비율도 늘어난 데다가 제대로 그 형사법에 맞춰서 저희는 변호사들은, 법조인들은 판사도 마찬가지고 검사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네.
법조문이 중요하잖아요.
예.
법조문의 요건에 따라서 이 사람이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하는 사람들이니까요. 그럼 그 법조문 하나하나 단어 하나하나마다 수사가 이루어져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것을 부실하게 수사하고 그것을 경찰 내에 컨트롤할 수 있는 어떠한 지휘체계나 그런 것들이 없어서 부실된 수사로 물론 형사 재판이 이루어져서 그것이 무죄가 나면 그 피해는 누가 받습니까?
네.
범죄 피해자들이 받는 거예요, 결국에는.
예.
근데 이러한 고려 없이 이게 얼마나 중요한 법입니까? 한 나라의 수사권에 대해서 도대체 어떻게 분배하고 조정해야 국민들에게 좀 더 이득이 될 것인가를 고심해서 해도 법의 변경에 따라서 누수가 생길 수 있는데 이것을 국민에 대한 고려가 있어서 하신 것인지 굉장히 의심스럽습니다.
네.
단순히 정치적으로 악용하고 어떤 집단, 나에게 우호적이지 않은 집단을 깔아뭉개려고 하는 의도밖에는 다른 의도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대다수의 국민들은 내가 절도당하고 사기당하고 그런 보이스피싱 피해 당해서 경찰이나 검사, 경찰도 그렇고 검사도 그렇고 누구든 좋습니다. 나의 억울함을 풀어줄 수 있다면 그게 경찰이어도 되고 검찰이어도 되는 거예요.
네. 빨리 풀어줬으면. 예. 네.
하지만 이전에는 수사 과정이 경찰에 대한 수사와 검찰에 대한 감독이나 수사가 있었기 때문에 일반 피해자 입장에서는 어떤 느낌이냐면 수사가 1심과 2심 같은 느낌이 되는 거예요.
네.
경찰이 내 편을 들지 않고 나를 도와주지 않아도 검사가 혹 나를 구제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검찰에 대한 보완 수사권이 있는 상황에서도 그 기능은 전혀 거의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수사권 조정 이후에.
네.
네.
그러면 경찰이 이전에 검사들이 일반 피해자와 범죄 피해자를 보호했던 그 역할을 어떤 식으로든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경찰의 인력의 질적인 향상, 양적인 향상이 중요하잖아요.
네.
이전과 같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것을 위해서 국회가 뭘 했나요? 일선에서는 전혀 느끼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1년 수사권 조정이 된 그 해는 모든 불송치 결정문이 정말 처참하기 그지없었고 모든 변호사들이 이따위로 하려고 수사권 조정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실제로 받아보신, 예.
네, 너무 처참, 너무 말도 안 되는 법률적 소양이 기본적으로 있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쓸 수 없다, 나올 수 없다. 그럼 일반 국민들이 받아보고 얼마나 한심하겠어요.
예.
물론 2021년 상황보다 지금은 좀 더 좋은 불송치 결정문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예.
하지만 검사가 수사권을 가졌을 때에 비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선에서는 답답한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2021년도에 법이 이렇게 일반 국민들에게 수사의 지연이나 수사의 불충분한 어떤 수사로 인한 피해가 있다면 그걸 점검을 하시고 그래서 입법을 조정을 하시거나 정말 경찰에 확실하게 경찰의 권력에 <laughs> 더 돈과 인력을 더 쓰시거나 보완해서 일반 국민들이 피해를 없게 하셔야 되잖아요.
네. 예. 네.
반성적인 고찰이 있으셔야 되잖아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내가 한 법이니까 그대로 시행한 게 맞고 거기에 덧붙여서 보완 수사권까지 없애겠다고 입법을 밀어붙이고 계세요.
예.
그것이 누구를 위한 겁니까? 저는 여기에서 국민에 대한 담론, 일반 국민, 일반 범죄 피해자들, 변호사 없이 수사 과정을 처음으로 겪어야 되는 국민들에 대한 고려는 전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국회의원이 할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